저희 회사 이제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셔야 되는데 네이버에서 예, 이네이블 소프트를 검색합니다. 이네이블 소프트 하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네이블 소프트 이렇게 나올 겁니다. 저희 회사가 주소가. 그러면 이거를 클릭하시면 예, 예, 저희 회사 홈페이지 이렇게 접속이 되실 거고, 메뉴에서 메뉴에서 이렇게 이 매뉴얼, 예, 이렇게 이 매뉴얼 들어보시면 이제 인증서 조치 요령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예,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여기 보면 이제 다운로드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예, 클릭하시면 요 상단에 이렇게 다운로드 표시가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면 예, 누르고 좀 기다리면 예, 다운로드가 예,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면은 어, 인증서 패치 파일을 다운 받아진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설정. 그래서 설정 들어오고 여기 일반, 일반 있습니다. 일반. 그래서 일반 들어오고 일반 다음에 보안, 그리고 여기 보면 디바이스에 저장된 인증서 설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그러면 이제 이 페이지로 가고, 아까 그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디바이스 저장 공간, 그리고 이게 다운로드 예, 폴더로 이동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user 알티 뭐 트러스트 뭐 이렇게 생긴 이렇게 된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이제 다운로드 폴더 이 파일 하나밖에 없는데, 다운로드 폴더에 이제 여러 가지 다운로드 받아진 파일이 있는 분은 이름이 이렇게 된 거, 그러니까 유에스이알티 뭐 그리고 소문, 소문자 알에스에이 이렇게 생긴 거를 예, 선택을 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고 확 이렇게 뜨면 그냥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뭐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확인 누르시면 문제가 다 해결됐습니다. 문제가 다 해결됐고 이제 보시면 음, 이렇게 예, 바로 또 사용이 가능하시게 됩니다.